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9차시 온라인 수업 달리기에 필요한 근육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다들 아시겠지만 같은 날에 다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업 준비를 일주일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루 날 잡아가지고 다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 안 갈아입은 거 아니에요? 옷 잘 갈아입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이에요. 뒤에 보면 알겠지만 같은 날입니다. 당분간은 여기 올라와서 계속 이렇게 찍으려고요. 찍으니까 또 학교에서 여러분들 교실 보면서 하면 조금 더 집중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앞서 가지고 그 8차시에서도 했지만 이게 PPT에서 영상 플레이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녹화를 하면 이 영상이 되게 끊기고 말도 다 끊기더라고요. 영상이 안 나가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라서 도려내고 뒤에다 붙였는데, 오늘도 이제 간단히 설명하고 뒤에 영상 설명을 다시 잘라서 설명을 해드리고 뒤에 붙일게요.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직은 제가 기술적으로 좀 많이 부족해서. 자, 다시 한번 이거 간단하게 설명 먼저 하고 넘어가자면, 영상 제출은 최대 6개, 최소 6개까지 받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세 가지, 그 영상 하나당 세 가지 동작이 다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제시된 횟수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제출 기한을 넘길 시 감점 최대 5점, 최소 2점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개학 후 영상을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오프라인 개학 후 수행평가를 봐야 하며, 그 다음에 이거마저도 보지 않겠다고 하면 그거는 미응시자로 돼서 0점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홈트레이닝 복근 저번 시간에 했죠. 윗몸 일으키기, leg raise, scissor kick. 근데 오늘은 하체, 카프 레이즈, 스쿼트, 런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달리기를 할 때 한 부위 말씀드렸지만 모든 운동이고 우리 몸에는 한 근육만 필요한 건 없어요. 모든 다 복합적으로 유기적으로 다 서로 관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 좀 주로 좀 발달이 되면 좋은 부분은 삼각근은 이 어깨예요. 흔히 해서 어깨 깜빡이라고 하죠. 이제 넓은 어깨 하는데, 이 어깨는 왜 이게 중요하냐면 팔을 움직여주고 강하게 힘차게 움직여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대흉근은 이거를 같이 이제 몸을 이제 받쳐주는 역할도 하지만 이 어깨나 그 다음에 복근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고 움직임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 배근 척추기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허리예요. 허리 라인인데 허리는 항상 중요하죠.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준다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에 복근, 이거 역시도 내장이 쏠리는 걸 방지해요. 그리고 앞서 우리 복근에도 설명 좀 부족했지만 이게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이 복근이 얘네들이 흘러나오는 거를 조금 막아줘요. 그래서 이제 배가 볼록하게, 저처럼 배가 볼록 나오는 사람들은 복근이 조금 약한 경우도 있고, 물론 이제 복근이 강해도 배가 나올 수는 있어요. 이 복근 위에 살이 이제 엎이고 이 내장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게 뛸 때 이 복근이 있으면 얘를 탄력이 있는 주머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좌우로 출렁출렁 하는 걸 좀 막아줘요. 그래서 체격이 조금 큰 친구들도 달리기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복근이 강해서 그래요.
좌우로 복근이 강한 것도 있지만 뭐 근육량이 많아서 그래요. 근데 이제 마른 친구들인데도 달리기나 이런 걸 잘 못하는 친구들은 체형에 비해서 근육이 조금 부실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제 달리고 뭐 하는데도 조금 그 영향을, 무조건 마르다고 작고 마르고 해서 무조건 잘 달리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체격 크고 그다음에 뚱뚱하고 뭐 이런다고 해서 못 달리는 것도 아니에요. 100m 달리기, 50m 달리기 하는 선수들은 오히려 더 거대합니다. 왜냐, 근육량이 그만큼 이제 폭발적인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큽니다. 그 장요근은 조금 생소하시겠지만 이 몸 안에 있기 때문에 눈을 육안으로는 확인은 안 돼요. 이런 근육들은 대부분 육안으로 거의 다 확인이 돼요. 근데 이제 장요근은 확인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척추에서 이 다리 이렇게 연결해주는, 지나오면서 생기는 건데 중요한 근육이기는 해요. 하지만 이게 육안으로 확인도 안 되고 좀 발달시키는데 좀 어렵기는 합니다. 하체 같은 경우는 대퇴사두근, 흔히 얘기해서 허벅지라고 하죠. 그 다음에 대퇴이두근은 뒤쪽, 대둔근은 여기 엉덩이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엉덩이 쪽인데, 그 다음에 전결공근은 여기 정강이, 그 다음에 삼태삼두근은 여기 종아리. 지금 이거를 명칭당 뭐 근육 하나하나 세세하게 가서 이 역할을 하고 뭐 하면 이게 범위가 너무 커져서 그냥 큼직큼직하게 그냥 대충 이렇게 이런 거라고 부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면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제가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 거의 몇 주 분량이에요. 자, 50m 우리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들어갈 것은 하체 운동이에요. 그래서 비복근, 이거는 흔히 우리는 종아리 운동이라고 종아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할 정도로 다리까지 내려온 혈액을 심장으로 보내주는 그 역할을 해요. 펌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종아리 근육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카프 레이즈, 이게 카프 레이즈 동작인데 이 동작을 별로 안 좋아하는 종아리 알찬다고 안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오히려 이 동작하면 다리가 조금 더 건강해 보이고 슬림해 보이고 탄탄해 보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되게 좋은 동작이에요. 이 종아리 운동은 걷거나 달리고 뛰는 동작을 하기 때문에 단거리 달리기나 점프에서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퇴사두근, 여기 햄스트링, 아까 얘기했지만 대퇴이두근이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햄스트링이라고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햄스트링은 관심 있는 친구들은 좀 알 수도 있어요. 달리기, 운동선수들 보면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서 뭐 올림픽 대표팀, 뭐 국가대표팀에서 이제 갑자기 하차하고 많은 경우가 생기는데, 햄스트링은 그냥 뒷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퇴사두근은 그냥 앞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가장 많은 부위고 근육량을 지켜주는데 도움이 되고 혈당 소모 등 대사질환의 예방이 되고 기초대사량을 높여 칼로리 소비에 도움이 됩니다.
이 허벅지는 우리가 운동하고 다이어트 한다고 그러거나 PT를 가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진짜 뭐 근육맨들처럼 막 이런 거 시키고 벤치프레스 막 시키고 막 역기 위로 들고 막 2두 3두 막 이거 하고 이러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그것도 합니다. 몸 이제 체형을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합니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일 많이 강조를 하는 거는 하체 운동이에요. 왜냐면 이 하체의 근육량이 제일 많고 크다고 그랬잖아요. 이 근육이 커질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 소비량이 훨씬 더 높아져요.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게 기초대사량을 높이기 위해서 이 하체 발달을 많이 시켜요. 그리고 개인적인 거지만 다른 사람들마다 성향적으로 어떤 사람은 팔 근육이 잘 발달이 되는 친구도 있고, 가슴 근육, 뭐 복근, 뭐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잘 발달되는 친구도 있고, 반대로 아무리 해도 남들보다 해도 발달이 잘 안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물론 이제 자세나 동작이나 방법에 잘못될 수도 있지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하체랑 이두 이쪽이 팔 쪽 이쪽이 좀 발달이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하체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하체는 정말 중요해요. 되게 중요하니까 정말 운동선수들이나 보디빌더처럼 여러분들이 과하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모습처럼 생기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호르몬적인 것 때문에 남자들보다 이렇게 과하게 근육이 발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걱정된다라고 하는 그 정도도 그렇게 몸에서 크게 이상은 되지 않으니까요. 이런 운동들은 좀 잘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대둔근은 허리, 엉덩이, 무릎, 발목, 관절 움직임에 관여를 합니다. 예, 대둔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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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이렇게 대둔근. 이쪽이 대둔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엉덩이라고 이제 크게 얘기하는데, 이제 하체 강화하는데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엉덩이가 잘 받쳐줘야 돼요. 그 다음에 몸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직립보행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원숭이들이나 이제 고릴라들 보면 제대로 못 걷고 이렇게 사족보행처럼 손을 이렇게 짚으면서 걷기도 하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이족보행을 하더라도 조금 많이 못 가고 다시 내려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엉덩이 근육이 그 친구들은 발달이 잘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저희처럼 딱 일어서서 얘네들이 받쳐주는 힘이 없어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PPT가 왜 안 넘어갈까요? 자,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앞서 얘기했지만 이 영상을 플레이를 시키면 이게 녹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제 끊기고 목소리만 나가고 이 동작 자체가 아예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작에 대한 거는 뒤에 다시 잘라서 붙일 거고요.
테이블에 선 없고 마지막에
자, 지금 연결해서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녹화를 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색한 감은 있을 거예요, 갑자기.
네.
근데 이거는 좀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네.
예, 카프 레이즈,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올라가서 손을 잡고 하는데, 이거는 저희는 의자를 사용하긴 했지만 그 키에 맞춰서 소파를 잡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식탁, 그 다음 뭐 책상 옆에 뭐든 잡으셔서 운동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맨바닥에서 하지만 이왕이면 살짝 올라갈 수 있는 턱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 문턱은 밟지 마세요. 요즘에 문턱이 없긴 하지만 문지방 밟으면은 안 좋다고 어머니들한테 혼날 수 있으니까 잡지 마시고, 뭐 의자에 여기 올라가셔도 돼요. 근데 이제 좀 위험하니까 의자에 올라가지 마시고 한 요 정도 높이, 한 발목 높이에 올 수 있는 좀 튼튼한 거 있으면 올라가셔서 가동 범위를 더 크게 크게 해주시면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앞에를 잡고 그대로 뒤꿈치를 쭉 짜주듯이 올라가야 돼요. 그냥 단순히 올리는 게 올라가면서 엉덩이랑 이렇게 뒤에도 힘을 전체적으로 주시면서 쭉 짜주듯이 올라가시고 내려오시고 올라가시고 내려오시고. 물론 이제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난이도를 올리려면 약간 발목 높이만큼 올라가셔서 그 뒤에가 더 내려왔다가 올라가게 하시면 더 좋고요. 바닥에서 완전 바닥에 닿으면 조금 운동 효과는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최대한 바닥에 닿을까 말까 내려왔다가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은 좀 난이도를 낮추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스쿼트. 이 스쿼트는 정말 많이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많이 중요하고, 이거는 하체 운동하면 대명사라고도 하죠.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정면으로 보셔도 되고 이걸 살짝 틀으셔도 돼요. 단, 자, 여기서 다리가 발끝이 정면을 보고 있다. 그러면 이 무릎도 그대로 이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향해서 그대로 나오셔야 되고, 지금은 윤소민 선생님이 살짝 틀어주셨잖아요. 그러면 이 엄지발가락처럼 사선으로, 무릎도 사선으로 나가야 돼요. 사선으로 빠져야, 그렇게 돼야 무릎이 다치지 않습니다. 앉을 때는 뒤에 무슨 투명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앉을 수 있는 한까지 앉으세요. 더 너무 내려가시지 않아도 되고 한 이 정도, 90도 이 정도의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앉았다 일어났다. 손은 모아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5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무릎이 옆으로 좀 나왔다. 옆에서 이제 보시면 다리 사선으로 맞추셨죠? 팔 앞에 고정을 하셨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셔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반듯하게. 상체가 구부러지면 안 돼요. 이게 상체가 서서 앉았다 일어났다. 이것도 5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이 발끝보다 무릎이 넘어가면 안 돼요. 지금 선생님 딱 이것처럼, 물론 이제 이게 더 뒤로 갈 수는 없어요. 중심을 잡기 어려우니까 이 정도인데, 이 엄지발가락보다 무릎이 더 앞으로 나가게 되면 이 하중이 무릎으로 쏠려요. 그래서 무릎이 오히려 무릎에 부상 생겨서 안 하는 힘만 못해요. 그래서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주시고 허리에 중심을 잡아주셔야, 이렇게 중심을 최대한 잡아주셔야 부상을 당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꼭 이 동작은 잘 숙지를 하시고 이 동작을 잘 보셔야 됩니다.
되게 안정적인 자세죠. 이렇게 해서 앉았다가 일어나시고, 앉았다가 일어나고. 무릎이 절대로 이 엄지발가락 빠져나가면 안 돼요. 그리고 이 허리가 이렇게 펴져야 돼요. 굽어지면 안 돼요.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시고 바닥에 무릎이 닿지 않을 만큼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보시면 자세가 너무 좋잖아요. 위, 아래. 반대구나. 위, 아래. 위, 아래. 딱 일자로 위, 아래로 올라가게 해야 돼요. 이게 몸에 이게 좌우에 반동이 없죠. 그 다음에 반대발. 한 발에 5번씩 최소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거 역시 무릎이 발 넘어가지 않죠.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자, 런지 동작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 런지 동작 같은 경우는 이 허벅지 운동에 되게 도움이 되고요. 스쿼트는 전체 운동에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전체 이제 하체 발달하는 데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카프 레이즈는 종아리 운동인데 비복근 운동이죠. 그래서 이 세 동작만 꾸준히 해줘도 하체 운동에는 너무 좋으니까 이 동작을 꼭 하세요. 그리고 뒤에 그 앞에 제가 영상을 이게 뒤에 영상을 이렇게 다시 따다 보니까 그 뒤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몰라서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까 그 다시 녹화된 영상이랑 붙여서 쓰는 거니까 어색하더라도 이해는 해주세요. 제출은 역시 20333 김기보, 이거는 하체라고 해주시고, 순서는 카프 레이즈, 스쿼트, 런지. 그 다음에 각 동작은 세트당 5회, 그 다음에 5월 31일 제출 기한, 파일명 꼭 지켜주시고, 제출 기한 꼭 지켜주시고, 동작 및 횟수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참고는 뭐 밤마다 이게 요일이 다 다르고, 그 다음에 날짜가 다르고, 그 차시가 달라가지고 이거는 일부러 00으로 해놨으니까 이거 찾으시면 안 돼요. 5.00, 5.00, 영요일, 0차시, 제출 영상 하체 이거 왜 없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신 친구들은 없겠지만. 그리고 바로 제가 지금 영상을 뒤에 이제 설명을 해서 부연 설명을 해서 찍을 건데, 다른 이 앞에 설명보다 이 영상만 참고하셔도 돼요. 사실 그 앞에 제가 영상에 대해서 하나하나 동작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는데 그것보다는 이 제출 영상만 보시고도 충분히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항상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마스크 항상 잘 착용하시고, 세정제 잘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 메일에 항상 보내주실 수 있도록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전부 다 오늘도 역시 수업 듣는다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